자아 상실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흔히 하는 얘기 중에 하나는 나는 조직의 톱니바퀴가 된 것 같아요. 조직의 톱니바퀴가 되는 나 자신이 어, 굉장히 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라는 얘기를 하는데, 저 이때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. 하나는 조직의, 조직의 톱니바퀴가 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냐. 그러니까 조직에 잘 굴러간 하나의 톱니바퀴가 되어봐라 먼저. 그 다음에 얘기하자. 자, 작은 톱니바퀴일 수도 있고 큰 톱니바퀴일 수도 있지만 나름 짜맞춰서 돌아가는 엇나가지 않은 하나의 톱니바퀴가 되어서 내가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것만큼 강한 성취감을 주는 건 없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의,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그런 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먼저 인증하라. 두 번째, 성인기에 가장 중요한 발달 과제는 그냥 무조건적인 자아가 아니라요, 사회적 정체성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나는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인가, 당신 뭐 하는 사람입니까? 라고 얘기할 때 십팔 세 미만까지는 저는 누구 아들인데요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는데, 뭐 예를 들면 이십오 세, 삼십 세가 되면 너 뭐 하는 사람입니까? 저는 뭐 프리랜서로 작가예요. 아니면 뭐 웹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. 지금은 뭐 카메라를 뭐 조-, 좋아해가지고 그쪽에 자, 일들을 하고 있어요. 아니면 어느, 어느 회사의 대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걸 통해서 나의 사회적 정체성이라는 걸 만들어가게 되는데, 사실은 그게 내 자아와 동떨어져 있는 월급벌이만의 일이 아니라 사회 속의 나라는 것이 결국은 마흔 살, 뭐 오십 살이 되고 나면 그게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나 하지현이라는 사람은 내가 그냥 인간 하지현이라는 부분을 떼어내서 정신과 전문의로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, 나라는 사람은 내가 두 아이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우리 어머니의 아들이기도 하고 또 내 친구들의 친구이기도 하면서 난 정신과 의사이기도 하고 책도 쓰는 나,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내가 된 건데, 이 앞에 있는 이 세 가지가 아닌 지금 말하는 두 가지는 아마도 내가 스물다섯, 서른 이후에 만든, 만들어 온 나의 결정체들, 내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들이거든요. 그게 지금 오십 살의 나의 비중들인데 그, 그 비중이 얼마큼 됐냐라면 다 사람마다 다르겠죠. 근데 이때 이 자아라는 것과 사회 속에서 하는 나의 일을 너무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 내가 사회 속에서 너무 힘들게, 물론 힘들고 그런 부분들이 나를 소모시키는 것 같고 괴로울지 모르겠지만 그것 또한 나를 구성하고 있는 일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로는 그렇다면 내가 이 일을 왜 하는가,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라는 부분에서 한번 생각하면서 하면 그런 뭐 자아상실이라는 부분이 갖는 또 모순에 빠지는 데로부터 좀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